성.
아, 맞다. <laughs> 어, 좀 전에도 안 하고 했네. 아, 형, 형이 하셨었나?
김사부 보러 간 거야? 아, 요즘 드라마에 빠돌이더니 완전 빠졌네.
안 와.
아, 이거 어그를 이렇게 못 먹냐? 나 탱이 아닌가? 레이저도 안 썼는데 어글이 순간 확 빠지네.
어? 저거 왜 오지?
어, 풀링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
방패 튄 것 같은데.
아, 도발했는데? 도발로 땡겼는데?
도발하는데 가까이서 땡기셔갖고.
오,
터졌다, 터졌다.
빨리, 빨리, 제발 도발 좀. 얼방 빠지네. 아씨, 빠지고 죽었어.
아, 아, 아. 너무 좁았나 보다.
어, 양갱이 딜 잘하네.
마격. 아, 이거 그거예요.
아, 집중?
집중. 예.
<laughs>
<laughs>
마격 겁나 잘 친 줄 알았네.
들어갈게요.
딜이 집중밖에 없어요. 어, 신나는 칼폭. 어, 칼폭 끝나면은 뭐예요?
칼폭 끝나면은 제압 치고 필격 쳐야지 또.
칼폭.
손가락 존나 빨면서. <laughs> 칼폭 끝나면 그냥 아무것도 못해. 그냥 어, 칼폭 끝나면은 또 칼폭 써야 돼.
칼폭 끝나면 칼폭.
아, 무전이 세게 해서 안 좋은 이유지.
아니, 뭐 자군 쓰시나? 아, 자군이구나.
안 와.
아, 어쩐지 어글이 순간 확 빠져가지고 놀랐네.
자군은 어쩔 수 없죠.
아니, 계속 난 아무 짓도 안
빼야 돼요.
걸려있어.
하는데 어글이 자꾸 빠져.
이쪽이네요.
레이저빔. 어디까지 가요?
뭐야, 뭐야, 뭐야.
복원. 아, 이거 칼폭 돌고 있을 때 차단도 안 되네.
피웅이야, 피웅이야, 피웅. 어, 차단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지.
아니, 네, 이거, 이거 먹었거든요. 황파?
어, 황파 딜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황, 황, 아니요. 황파 딜이 아니에요, 이건. 어, 황파 딜이네?
황파 딜 십이 퍼센트 나오는데 무슨.
어, 그, 쫄 죽은 애한테 쓰던데요, 방금?
아, 그래?
저거 그냥 다 맞긴 하나 보네요.
음, 그런, 그런가 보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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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장구 쳐준 거야? 뭐야?
같이, 같이 들어와야 돼요. <laughs> 나 죽어.
그냥 형 민망하실까봐.
어.
전투 발굴이겠다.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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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
스턴 나오면 돼요, 스턴.
아, 차단당했다. 냉기가 차단당했을 땐 이렇게 아제라이트를 써야지.
아, 기창님 센스 좋다.
뭐야, 왜 피웅 있어, 여기.
뭐가 죽었나 보지.
이게 안 보이는 피용이 있어요,
왜?
킹, 저 탱, 아니, 힐탐?
가운데. <clears throat> 와, 육만 하셨네, 힐.
방패가 어디서 날라왔어.
아.
<laughs> 다 맞았어.
보고.
오. 아, 맞다. 쏘리.
아, 차단당했어. 망했다.
오. 죄송해요.
양갱이 딜에 눈에 멀더니 결국에는 가는구나.
<clears throat>
응? 헬에 전부 있었는데?
그 렉이 심하냐?
가끔 그러더라고요.
오고.
아,
안 오는데?
뛸게요. 그냥 앞에 가세요.
가시죠.
타락 칠 중은 뭐예요?
내가, 내가 칠 층 밟았나봐.
아.
왜요?
<laughs> 광선 한 틱 쏘고 전율 먹었어. 광선은 중간에 끊을 수가 없다는 게 너무.
이에스씨.
이에스씨 안 돼요? 어, 어, 에,
어, 뒤에 애드, 애드.
어차피 끊어봤자 의미가 없어.
예. 아, 끊을 수도 없어요.
오, 전율, 전율.
끊을 수 있어.
있어요?
이, 이에스씨 누르면 끊긴다.
아, 저, 어, 부패 차단 안 됐다. 해제 좀.
근데 끊, 뭐 끊겨봤자 뭐 화법 아니고서는 의미 없어. 화염 계열이 없는 한.
오, 여기
이거 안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눈깔, 눈깔 나와서.
아, 또 차단 당했어. 이렇게 정신없이 딜하냐. 아, 뒤에 또 애드 났다. 죄송해요. 아, 이건 내 애드인데. <laughs> 한 마리다, 한 마리. 다행이네.
차단, 차단.
차단, 차단.
차단이 없어.
아.
어, 왜, 아, 가로리 절로 가? 미친 거 아니야? 아, 체인풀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정풀성은.
덩굴선 몇 마리, 지금 두 마리 아니에요?
독이 있어서 괜찮아.
저기 옆에 애드 조심, 옆에 애드 조심.
아, 저거. 피웅, 피웅 생각 안 했네.
좀 빼, 빼, 빼주세요.
애들만 보고 있어. 오케이. 탐 안 하시네?
어,
오케이. 왜 쟤는 안 와 또. 못, 무서워서 못 던지겠다.
어, 애드 났어요.
탔어요? 씨, 점프를 뛰어도 하필 피웅의 점프를 뛰네. 와라.
감전 스턴 돼요?
비었어.
어.
거미 두 마리 오네요. 어, 한 마리만 오네? 하지만 두 마리. 어림없지.
<clears throat> 끊을 게 없네, 구더기.
나. 담즙.
담즙 조심하시고. 어, 끊겼네.
응?
레이저빔.
아, 불을 안 줬구나.
끊을 거 없어요.
담즙.
아니라.
앞에 다 물, 아, 안 모시게요?
제가 처음에 공포,
뭐래?
공포로 차단할게요. 구더기.
어, 다 몰아도 될 것 같은데, 내 말이? 한 명 어차피 담즙 쓰는 애라.
담즙, 담즙, 담즙.
아, 그놈 진짜 계속 쫓아오네, 짜증나게.
쫄 잡으러 갈게요.
예, 블러드 오면은 한 방에 끝내시죠. 오시면.
네.
양갱아, 그 여우 괴롭히지 마.
<laughs>
불쌍하잖아. 마음 있어서 괜찮을 거, 아, 브렐 있구나.
갑니다.
어, 내 얼굴 왜, 왜 걸려서 안 가냐?
광기, 이제 아플 거예요.
오.
아, 맞다.
왜?
왜?
이거 전율에 차단된다는 걸 몰랐어요. 깜빡했어.
집중?
레이저.
네.
아까도 계속 말했잖아요. <laughs>
내가 지금 한 네 번 당했어.
아마
네 번 당했어. 덕분구 갔어.
어, 느려.
이거는 마음 안 돼요?
돼.
돼요, 돼. 뼈보 돼.
아, 이것도 돼요? 그러면 뼈보,
응, 뼈, 뼈보까지, 어, 뼈보까지 돼.
어, 뼈보 들어와요, 그러면?
예.
모르, 아, 드, 들어오나? 모르겠다.
예, 들어와요. 웬만한 그 보호막 다 들어와요.
아, 전율 너무 짜증나네. 근딜하다가 이거 하니까.
쟤네까지 갈게요.
광기 제가 차단, 안 되네? 면역이네?
응, 뼈보 들어오네.
오, 뭐야.
어, 탱 위험. 잠깐 째요, 잠깐 째.
아니, 저, 저, 어? 깨야겠네?
경화라서 생각보다 앞.
저건 줄 알았는데.
아! 아타 십 단 나왔다.
양계 빨리 마약 다 치고.
엄마?
네.
이건 또 뭐냐?
아, 가격. 대신에, 레이저.
자유 팔 단.
왜 돌 깨졌어요?
저희요?
네, 자유 팔 단 얘기하시는데?
저 예전에 사 단도 깨먹었어요.
아니, 아니.
어?
모아 갔다가.
아니, 자유, 다른 애 자유 팔 단 나와서 부러워서.
힐러 탐. 보고.
아니, 힐러 그거 하셔.
어, 앉았잖아.
Four, three, two, one.
아타 십 단이라. 이번 주 아타 십 단 괜찮잖아.
이번 주? 가운데 그것만 잘 피하면 되죠.
아, 맞다.
그거 어떻게 피해? 잡아야지. 어, 잘하셨는데?
아씨, 맞았네. 늦게 빼서.
어, 코드 사만 이천 원이 나오고.
멀리 간다. 팔광. 이번 턴에.
조심,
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안 빼도 될라나?
네, 여기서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씨, 그냥 더 맞았네 또.
맞다. 음, 막내
대상을 정해야
딜이 좋으니까 보스가 더 쉽네요. 이거 언제지? 발광 세 번 본 적 있는데 이번 주에?
아, 이번 주에요?
예.
어.
거꾸로 아닌데?
언제지?
제가 볼만하지. 보다 한 십이 단 정도면.
해골을 그 일 차 무, 무전, 이 차 법사.
네.
죽기 법사. 예.
이건 대체 무슨 생명체입니까? 저게 지상에 도달하면 안 됩니다. 당장 파괴하십시오.
<laughs>
오케이, good.
와, 쿨기가 안 왔네. 아씨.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Four, three, two, one.
어, 저는 약병 저거 원피랑 묶어서 써요. 너무 칸이 모질라서. 예전에는 따, 예전에 따로
칸이, 칸이 왜 모자라죠?
쓰는, 쓰는 거, 쓰는 칸만 쓰니까 그런 거 아닐까요?
돌렸는데, 음, 지금 망토 때문에, 망토 때문에 칸까지 더.
와, 내가 피하면 충격파가 빠지는구나. 이걸 몰랐네.
어, 나는 소환수까지 저거 하거든. 컨트롤 하거든. 돌진이라서.
아, 차단당했다. 망했다. 엉댕.
쫄이죠.
아, 밟아야겠다. 빨리 써줘.
어, 저거, 큰일 났는데. 먹어야,
탱 무적, 탱 무적 써야 돼요.
오! 나 좀 살게요.
다 죽었네.
어, 또 밟았네? 쏘리. 제가 잘 못 봤어.
처음에 충격파로 못 깬 게 큰가 보다.
네네, 충격파 때 빠져버렸어. 어?
어, 일어나지 말고 다시 가요. 그냥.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탱 일어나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못 잡을 것 같던데?
아, 이십 퍼센트인데.
잡을 수 있어?
꿈도 아닌데 왜 못 잡아.
어.
오.
이, 이, 이제 죽죠.
어, 모르모르 이제 가네.
<laughs> 이거는 못하겠는데?
얼방, 얼방.
얼방 없어, 빠져서. 아씨. 일찍 일어나서 아까 내가 얼방 안 뺐으면 살았는데.
아, 나 애매해서 그냥 내가 죽었는데.
아, 맨, 맨 처음이네.
아, 돌 깨지겠는데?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음. 없으시면.
무별을 두 개나 끼고 있는데 무별이 사 퍼센트밖에 안 나와. 와, 진짜. 이십짜리 무별은 쓸모도 없나 보다.
아, 이번에 황파 안 터졌네.
어.
근데 저거 지워줄 사람이 지금 야동형님밖에 없어요.
탱커밖, 탱커밖에, 탱커밖에 없지.
탱커랑 야동형님.
탱커 이제 무적 빨아서 없어.
그저기? 삼 분.
폭군 아니라 두세 개 정도는 괜찮아. 그 이상은 안 밟으면 안 돼.
Four, three, two, one.
아, 제가 처음에 빠진 거가 너무 큰가 보다.
에, 그게 운이 없어서 어쩔 수 없지.
아니, 내가 빠져도 그 자리로 때, 오씨. 그 자리로 때리는 줄 알았어. 충격파를. 여기로 가야지.
요즘 뻑하면 사오공이 넘네. 씨, 희한하네.
야, 뭐야. 저 이쪽으로 갈게요.
사오공 만들기 쉬워요, 이제. 아이씨, 혼자 해야겠네.
근데 나는 왜 사오공이구나. <laughs> 프랑.
저 뒤에 지우죠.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어, 지울 수 있겠구나.
내가 지우고 얼방소로 되겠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하나 못 지웠다. 어, 지웠다. 저기 지워야 돼요, 저기 뒤에.
오?
세 개, 네 개네.
나 없는데?
내가 다섯 개 정도 지웠는, 아, 탱전부, 탱전부.
나 없는데?
전부, 전부, 전부.
바로, 바로 도발.
아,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
원래 이 정도 남는데, 안,
내가 잘못 지운 건가?
아니, 아니, 아무도,
아, 진짜 원래 충격파로 다 지우기는 쉽지 않고.
네, 아무도 안 지우면 이렇게 남아요.
아이씨. 충격파 때
내가 한 다섯 개 지운 것 같은데, 그래도.
기다리면은 저거 다 맞네. 아, 또
이거 뭐지? 세로로라고 해야 되나? 하면은 좀 많이 지워져요.
아, 그러니까 좀 약간 길게 잡으면은 좀 많이 좋아요.
네. 두 개, 두 개. 두 개는 그냥 터트려도 되려나?
터트려? 오케이. 오씨, 겨우 잡았네. 석구를 내가 탱커로 처음 와보나?
이런 형태의 부패는 처음 봅니다. 이게 지상에 퍼지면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을
빨리 가면 돌 안 깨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어.
어어.
방첨탑이 없어서.
네.
근데 뭐 돌 깨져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템, 템이 안 뜰까봐 아쉬워서 그러지.
안 모자라겠지?
돌이요? 어, 안 모자랄 것 같은데? 앞에 그 계단, 계단 잡으면?
어, 저 애드 났, 애드
아, 뭐야.
어, 뒤에 애들.
났어요, 옆에.
차단, 차단. 어, 차단 없는데.
아,
저도 없어요.
스턴이라도.
끝났네.
어, 연발 차단 안 하면 그 다 죽는.
다 죽었다.
잡긴 잡았는데.
토템, 토템. 아,
나 무적 쓰고.
했나?
전부 안 되나, 누구? 살리기 전부 없어, 지금?
전부가 없어요.
아, 네.
네.
전부의 돈이 없네. 이거 우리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정보 자체가 없어요?
피용이라서. 띄워보자, 띄워보자.
아, 얘 피용이네.
아, 피용이 거기 있어서 지금. 이게 사갖고 계속.
눈이 피, 튈까요? 이거 튀면 살 수 있으려나?
아니, 근데 피용 없어질 때까지 그냥 버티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healer mana가 없네요. 정패를, 아, 정방을 차단용으로만 쓰세요.
아, 지금 그러고 있긴 한데.
지금 뛰어가고 있긴 한데. 아, healer mana가 없어가지고 지금. 야동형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예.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 근데 여기 애드 안 날려나?
어, 왜 피용 안 없어져?
아, 일로 오면 애드 나네. 어씨.
어, 뭐야?
아니, 애들 안 나게 올 수 있어요. 위로 오면은.
어, 됐다. 피용 없어졌다.
제가 차단할게요. 다음 거.
네.
어, 침묵, 침묵 걸렸네. 레이저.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도 있지.
그냥, 그냥 시클만 못하는 것 뿐이에요.
로모 와요?
제, 제 안 올 거예요, 여기까지.
<laughs>
얘가 차단 못하는 거 쓰거든요, 예언자가.
바로, 바로 고고.
그게 엄청 아파요.
아니, 왜 자꾸 맞아, 이거?
전에 녹으면 되지, 양갱이가. 아, 나 얼굴 또 여기 걸렸다, 언덕에.
아이씨. 잘 잡으면 좀 뜨네.
언덕, 언덕에도 걸려요?
어, 그러네. 아, 처음 봤.
뭐가 얼굴일까요?
마음, 마음. 얼굴이 지금 얼굴가 걸려갖고 안 가.
아, 얼굴 자주, 얼굴 자주 걸려요.
땅이 약간 언덕길, 약간, 약간 언덕길이잖아, 여기가. 어.
얼굴가 걸린다는 게 뭔 말이야? 그냥 전진 안 해?
그러니까 지형물에 걸려서, 지형물에 걸려서, 예, 전진을 안 해요.
벽에.
<laughs> 그지 같겠다.
예, 존나 그지가. 근데 이게 조금만 약간 언덕 쳐도 바로 안 가요.
네.
아, 그래?
예, 좀 판정이 좀 안 좋아요.
그 나무, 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야, 그거 한 마리 있으면 그렇게 잘 날아가더니 막 세상 끝까지 날아가는 것 같더니.
나무 같은 거 있는데, 예.
맞아. 그리고 또 아무것도 안 맞으면 잘 날아가고.
<laughs>
나무에도 걸려요. 밖에서 쏘면.
어, 이거 없으면 광기를,
아.
<laughs>
이거 없으면 광을 못 치는데.
심지어 나무 캐릭터는 안 걸리는데.
맞아.
<laughs>
저 돌멩이 하나에도 걸려서.
어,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이게 떠 있는 게 아니고 볼링처럼 굴리는 건가 봐요.
이제 다 패스하면 돼요.
이게 굴, 굴리면 나무가 안 걸려야 되는데.
다 패스해야 돼. 앞에 두 마리만.
네, 다.
어차피 깨질 것 같으니까 천천히. 애도 안 나게. 냄도 한 삼 분은 봐야 돼서.
어, 놀래라. 아, 제, 직접,
아, 나는, 나는 여기, 어, 저, 저 뛰어오면 맨날 놀래, 나도.
아, 난, 나도 봤는데.
어, 나 진짜 쟤 무서워 죽겠어.
갱가.
그 덩치도 크잖아.
어,
오! 노노노.
눈표, 눈길 조심이요.
보통 눈길은 탱한테 안 써서 다행이다.
이게 가끔 안 보여.
쓰기도 해요.
저 얼굴이 오징어 같아가지고. 어느 방향인지 몰라가지고. 어, 맞았네. 아, 이거 아니구나.
네.
쪽수 맞은 거구나. 까칠님, 만화가 없구나.
피용.
어, 시클 충분히 가능하겠다.
와라. 아이씨. 이놈의 눈깔 귀찮네.
어,
어, 시클 충분해. 까칠, 아, 앉았다가 와. 어.
어, 시끌하겠네요. 오 분 남았, 오 분 남았네.
네, 충분히, 충분히 하겠는데요? 어.
와, 스무 번 죽었는데 시끌하네. <laughs>
그러게.
어, 어, 나는, 어,
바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고.
Four, three, two, one.
뭉쳐주시고, 앞으로.
조심.
이동. 어, 완전 이쁘게 깔았다.
좀 더 빼야겠다.
와, 진짜 부족은 사군 있고 없고가 진짜 딜 차이가 어마어마하구나.
와. 아씨, 막내미 제일 쉽네.
아, 쫄 마격 좀 치려고 했는데 엔피씨가 죽여버리네.
어, 금방 없어져. 제 엔피씨가 금방 죽이지.
감사해야지. 짜증을 내.
길에 눈이 멀어서. 아! 어.
뭐야, 금수 왜 저쪽으로.
이동? 피해 환영?
마지막이네, 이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네.
수고하셨어.
양동이 딜할 만하니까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요. 마, 마격 얼마 못 쳐가지고.
아.
뭐지? 렉인가?
그래도 삼만 오천 했네, 전체.
어, 야, 니 딜 잘한다. 많이 했네.
와.
집중이 이 위.
저, 저, 니?
황파가 오 퍼센트 나오는데요? 원래 이 정도 나와요?
메아리, 메아리 삼십삼 퍼센트 나왔네.
제발!
꽝.
아.
잡아주셨어.
인장 하나 굴릴까요?
오! 채찍이다. 근데 십짜리네?
굴려서 약병 먹으면 좋으니까 굴려봐.
유물량 먹었는데요.
어, 그거 축하해.
그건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채찍 저거 타락 십짜리는 너무, 너무 약하다.
음. 저 이거 오십짜리에요, 오십짜리.
난 육십.